학생성장대학 중부대학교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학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설명회의 주요 내용으로 중부대학교 소개 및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모집의 주요 사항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부대학교는 투 캠퍼스로 충청 캠퍼스와 고양 캠퍼스로 어느 곳에서나 가깝게 수학을 할 수 있으며, 본교인 충청 캠퍼스는 여덟 개 학부에 스물두 개 모집 단위로 구성하고 있으며, 고양 캠퍼스는 일곱 개 학부 스물한 개 모집 단위로 구성되어 있으며, 양 캠퍼스는 학과 특성화 중심의 대학으로 지역별 종합대학 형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충청 캠퍼스의 경우 서울, 경기, 인천, 대전, 충청 지역 등 전국 광역망으로 어느 곳에서도 편리한 셔틀버스를 운행하여 학생들이 보다 편안히 접근을 할 수 있으며, 충청 캠퍼스의 기숙사는 약 천오백 명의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갖추고 있으며, 수시 합격생 전원은 희망자에 한하여 기숙사를 전원 입사 가능합니다. 기숙사의 편의시설로는 학생식당 및 세탁실, 체력단련실, 카페, 휴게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양 캠퍼스입니다. 고양 캠퍼스 또한 서울, 경기, 인천, 고양시 지역에 셔틀버스가 운행하고 있으며, 지하철 삼 호선의 삼송역을 거점으로 한 시간 간격으로 셔틀버스가 운행되고 있으며, 소요시간은 약 십 분 내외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고양 캠퍼스의 기숙사 또한 약 이백 명을 수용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으며, 주변 원흥지구의 연합생활관 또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중부대학교의 투 캠퍼스. 중부대학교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학사제도 중 전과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과제도란 수험생들이 전공에 적합성 없이 대학교를 진학하였을 경우 타 학과로 옮길 수 있는 제도로서, 중부대학교의 최대 강점은 충청 캠퍼스와 고양 캠퍼스 간 일부 학과 사범대학 및 간호, 물리치료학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를 선택하여 전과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충청 캠퍼스에서 고양 캠퍼스로 전과를 실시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충청 캠퍼스의 신입생들을 위한 등록금 지원 정책으로 충청 캠퍼스 신입생 전원에게 학업 장려 장학금 백만 원을 지급하며 여러 학사제도 및 전과제도, 기숙사 활용 방안에 대하여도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부대학교 일부 특성화 학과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부대학교의 특성화 학과 중 일부 학과를 보면 경찰경호학부에 경찰행정학 전공, 경찰법학 전공, 경찰경호학 전공, 경찰탐정수사학 전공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매년 경찰 공무원들이 다양한 직군에서 합격을 하여 현장 일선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그중 경찰행정학 전공의 경우 경찰 간부 후보생을 배출하는 학과입니다. 다음 항공관광학부에는 승무원을 양성하는 항공서비스학 전공, 항공관광 카지노학 전공, 호텔 비즈니스학 전공, 항공경영물류학 전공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그중 항공서비스학 전공은 면접 반영 비율을 오십 퍼센트로 적용하여 선발하고 있으며 그 외 지역 인재 전형 및 진로 개척자 전형에서도 선발을 합니다. 다음 보건복지학부에는 보건행정학과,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사회복지학 전공, 바이오 화장품학 전공으로 나눠져 있으며 그중 간호학과는 구십오 명을 선발합니다. 또한 사범학부에는 유아교육과, 특수교육과의 유아특수교육, 초등특수교육, 중등특수교육, 특수체육교육과를 두고 있습니다. 이 중 특수체육교육과는 충청 캠퍼스에 있으며 나머지 사범학부는 고양 캠퍼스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항으로는 특수교육과의 경우 통합 모집이 아닌 개별 모집을 하고 있다는 점이 주요 사항이며 학생들이 전공 분야를 빨리 선택하여 수학할 수 있습니다. 기타 특성화학과 중 충청 캠퍼스에는 애완동물학부도 있으며 호텔 비즈니스 전공 등 다양한 특성화학과 운영을 통한 학생 중심의 학생성장대학을 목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모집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부대학교는 충청 캠퍼스와 고양 캠퍼스의 총 인원 천구백사십오 명을 정원 내에서 선발하며 이 중에서 수시모집 인원이 천칠백구십칠 명, 약 구십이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캠퍼스로는 충청 캠퍼스는 전체 모집 인원의 약 구십오 점 육 퍼센트인 천삼십오 명을, 고양 캠퍼스는 약 팔십팔 점 사 퍼센트인 칠백육십이 명을 수시 모집에서 선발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전형 유형별 모집 인원 안내입니다. 중부대학교 수시 모집은 크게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실기 위주의 대표 전형이 있으며 각 대표 전형별로 다시 세부 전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학생부 교과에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이 있으며 그 외 지역인재, 국가보훈대상자, 농어촌, 특성화 고교 졸업자, 기초생활 수급자 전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에는 진로 개척자 전형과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이 있으며 마지막 실기 위주 전형에서는 실기 우수자 전형과 체육특기자 전형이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학생부 교과에서 천사백십칠 명, 학생부 종합 백이십육 명, 실기 위주 전형에서 삼백육십삼 명을 선발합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입학생을 분석한 결과 충청 캠퍼스는 사에서 육 등급의 수험생들이, 고양 캠퍼스에서는 삼에서 오 등급 학생들의 분포가 많았으며 모집 단위별 학과별 지원 인원 및 전년도 성적 결과는 중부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의 공지사항 및 전년도 입시 결과에서 보다 자세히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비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모집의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먼저 올해부터는 학생생활기록부 반영 교과를 삼 학년 일 학기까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교과 중 상위 열다섯 개 과목이 반영됩니다. 또한 자율전공 설계학부가 신설되었습니다. 자율전공 설계학부는 학생의 진로 목표에 따라 자신이 원하는 전공을 선택하거나 원하는 전공을 직접 설계할 수 있는 학부입니다. 그리고 경호보안학 전공이 경찰 경호학 전공으로, 대중음악 전공이 케이팝 전공으로 모집단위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외에 공교육 정상화를 위한 자기소개서 및 교사 추천서의 제출이 없으며 전 모집 단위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반영하지 않고 수능시험 이전에 수시 합격자 발표를 할 예정이며 수시 모집에서 전형명이 다를 경우는 수험생이 지원하고자 하는 모집 단위를 중복 지원 최대 네 개까지 지원할 수 있으며 문과, 이과 상관없이 교차 지원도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중부대학교의 모집 단위 학과를 설명드리자면 충청 캠퍼스는 경찰경호학부에는 경찰행정학 전공, 경찰법학 전공, 경찰경호학 전공, 경찰탐정수사학 전공, 사범학부에는 특수체육교육과, 항공관광학부에는 항공서비스학 전공, 항공경영물류학 전공, 항공관광 카지노학 전공, 호텔 비즈니스 전공, 보건복지학부에는 보건행정학과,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사회복지학 전공, 바이오 화장품학 전공, 애완동물학부에는 애완동물 자원학 전공, 동물보건학 전공, 문화콘텐츠학부에는 문헌정보학 전공, 공연예술체육학부에는 케이팝 전공, 뷰티케어학 전공, 레저 스포츠학 전공, 스포츠 건강관리학 전공, 골프학 전공, 그리고 자율전공 설계학부가 있습니다. 고양 캠퍼스는 글로벌 비즈니스 학부에는 경영학 전공, 국제통상학 전공, 사범학부에는 유아교육과, 특수교육과, 건축토목공학부에는 건축학 전공, 토목공학 전공, 소프트웨어 공학부에는 게임 소프트웨어 전공, 정보보호학 전공, 스마트 아이티 전공, 전기전자 자동차 공학부에는 전기전자 공학 전공, 자동차 시스템공학 전공, 문화콘텐츠학부에는 산업디자인학 전공, 만화 애니메이션학 전공, 사진영상학 전공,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 전공, 공연예술체육학부에는 연극 영화학 전공, 실용음악학 전공, 엔터테인먼트학 전공, 뷰티, 패션 비즈니스학 전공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모집의 각 전형별 모집 인원 및 전년도 경쟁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부 교과 성적 칠십 퍼센트와 면접고사 삼십 퍼센트가 반영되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올해 모집 인원이 오백십사 명이며 전년도 입시 결과는 삼 점 팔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으로만 백 퍼센트 반영되며 올해 육백사십육 명을 모집, 전년도 경쟁률은 육 점 육사 대 일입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의 진로 개척자 전형으로 학생부 교과 성적 사십 퍼센트, 비교과 삼십 퍼센트, 면접 삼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올해는 백이십삼 명을 모집하며 전년도 입시 결과는 오 점 삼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특이사항이 있다면 금년도에는 학생 선발 시 기존의 단계 전형을 진행하지 않고 지원자 전원 면접고사를 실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실기 우수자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 삼십 퍼센트, 실기고사 칠십 퍼센트로 실기 비중이 큽니다. 실기 우수자 전형은 올해 삼백육십 명을 모집하며 전년도 입시 결과는 팔 점 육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골프학 전공은 실기고사를 대신하여 전공 관련 구술평가로 진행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모집 단위별 경쟁률 및 전년도 성적을 확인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중부대학교 입학정보 홈페이지 내 전년도 입시 결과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입학처로 직접 연락을 주시게 되면 좀 더 심도 있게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실기 우수자 전형의 모집 단위별 실기 종목을 나열하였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자세한 실기고사 내용에 대해선 입학 홈페이지 내 수시 모집 요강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중부대학교의 취업률은 지방대 수준에서는 상위에 있으며 일부 학과에 대한 취업률 정보이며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에 대한 입시 결과로 작년 기준 합격 가능성 학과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부대학교 온라인 입학 설명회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더 정확한 상담 및 추가 정보를 원하실 경우에는 입학 홈페이지 및 중부대학교 카카오플러스 친구 등록을 통하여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학년도 중부대학교 수시모집 주요사항에 대한 온라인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중부대학교는 항상 학생을 먼저 생각하는 대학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